대한민국의 사과 재배 현황, 토양 환경과 기후 조건상 사과 재배하기에 적당한 곳은 어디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사과는 전국 재배 면적이 32,170헥타르이며 과실류 중에 가장 많이 재배하는 품목입니다. 도별로는 경상북도가 18,676헥타르로 가장 많고, 이어서 충청북도, 경상남도, 전라북도, 충청남도 순위입니다. 시군별로는 경상북도 청송군이 3,360헥타르로 가장 많고, 이어서 영주시, 안동시, 의성군, 문경시, 거창군, 봉화군, 충주시 순입니다. 사과 재배 변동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1970년대에 보급된 후지 사과는 1980년대에는 경상북도, 충청북도, 충청남도에서 재배되었는데 2000년대에는 경상북도에 집중 재배되는 상황입니다. 국내 육성 품종인 홍로사과는 1990년대에는 재배 면적이 아주 적었고 2000년대에는 대구시 주변과 경상북도, 충청북도에서 재배가 늘어난 추세입니다. 토양 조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사과나무는 뿌리가 쉽게 자랄 수 있는 토층이 깊어야 뿌리의 발달이 좋아집니다. 토성은 점토 함량이 중간 정도인 양토 및 사양토가 좋습니다. 토양 반응은 약산성인 pH 6.0이 적당합니다. 지형은 평지와 경사면의 장단점이 있는데, 평지이면 기계화가 용이하고 작업이 편리하며 경사지이면 자연적인 혜택에서 유리합니다. 경사지인 경우 냉기가 머물지 않고 흘러내려 서리 피해가 평지에 비해 적습니다. 전국의 사과 토양 적성 통계를 보니 생산성이 떨어지는 저의 생산지가 3분의 2로 가장 많고, 다음은 재배 가능지가 많으며 최적지와 적지는 적은 편입니다. 토양 환경지도를 통해 사과 재배 적합 지역을 보겠습니다. 초록색이 짙을수록 토양 조건상 사과 재배 적합 지역입니다. 남한은 전반적으로 사과 재배가 가능한 지역입니다. 사과 재배하기에 적합한 지역은 춘천, 철원, 속초, 양주, 이천, 여주, 원주, 강릉, 당진, 음성, 충주, 제천, 진천, 청주, 대전, 논산, 익산, 구미, 경주, 정읍, 고창, 남원 등지입니다. 기상 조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사과는 생육기 평균 기온이 15에서 18도인 비교적 서늘한 기후에서 재배되는 북부 온대 과일입니다. 겨울철 최저 극온은 마이너스 30도 정도가 재배 한계 온도이지만 발아기 전후의 생육 초기에는 쉽게 저온 피해를 받습니다.
이 표는 꽃눈 발화 단계별 꽃눈이 피해를 입는 온도인데요. 꽃이 필 때 마이너스 3.9도면 90% 동사 피해를 받게 됩니다. 과실 비리기에는 20도 전후가 잎의 광합성 능력이 가장 높고 성숙기 저온은 20에서 25도입니다. 2023년 사과 발아기 생물 계절 지도입니다. 발아기는 사과눈이 절반 정도 밀려나온 때인데요. 부산은 3월 5일, 대구는 3월 10일, 대전은 3월 15일, 서울은 3월 20일경이 사과눈이 발아한 날입니다. 사과꽃이 70에서 80% 핀 상태를 만개기라고 하는데 2023년 사과 만개기 생물 계절 지도입니다. 부산, 대구, 광주, 대전, 강릉 지역은 4월 20일, 상주, 논산, 천안, 무주 지역은 4월 25일, 영주, 원주, 평택, 군산 지역은 4월 30일, 춘천, 서산, 봉화, 포천 지역은 5월 5일경이 사과꽃이 만개한 날입니다. 최근 9년간의 주요 지점별 만개기를 나타내는 표입니다. 해에 따라 지점 간의 만개기 차이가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합니다. 2018년은 지점 간의 만개기 차이가 많은 해인데 영주는 4월 17일인 반면에 포천은 5월 1일로 14일이나 차이가 났습니다. 2024년은 만개기 차이가 적은 해인데 영주는 4월 19일이고 포천은 4월 23일로 4일밖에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기후변화 시나리오를 반영한 사과 재배 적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현재의 토양 상태나 재배관리 방법을 반영한 것은 아니며 기상 조건을 고려한 기후학적 재배 적합지임을 참고 바랍니다. 현재 시점인 2021년부터 2030년까지의 사과 재배 적지입니다. 파란색이 재배 적합지역이고 초록색은 재배 가능지역입니다. 현재 사과는 강원 산간지역과 지리산 지역이 재배 적합지입니다. 30년 후인 2051년부터 2060년에 사과 재배 적지는 강원도 태백산맥 고랭지역이고 70년 후인 2091년부터 2100년에는 남한에는 사과 재배 적지가 거의 없는 상태가 되고 북한이 재배 적지가 됩니다. 현재인 2024년과 미래인 2094년의 재배 적지 지도를 비교해서 보면 차이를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붉은색이 사과 재배 적지입니다.